안녕하세요. 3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30번 빅셀의 주장으로부터 추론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건 상당히 인과관계가 복잡한 문제라서 어떻게 풀지 고민하다가 한번 제가 지금 방법을 한번 고안해 내봤어요. 최대한 단순하게 풀려고 한번 그렇게 풀어볼게요. 자, 리카도는 어음, 수표와 같은 신용수단은 화폐 사용을 절약하는 도구로만 인식하여 화폐 범주에서 제외하였다. 그에 따르면 화폐량 증가는 이자율을 하락시키고 물가는 상승시킨다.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그럼 이에 반해 투크는 물가는 화폐량뿐만 아니라 신용수단을 포함한 모든 형태의 신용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고 반박하였다. 그렇구나. 그는 물가 상승은 기업가의 이윤 동기를 자극하여 투자를 위한 신용수요를 확대시킴으로써 이자율을 상승하게 만든다. 이자율 상승된다. 그러면 일단 이건 이 인과관계가 되게 복잡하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야 좀 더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반면에 이 투크, 물가 상승하면은 이자율이 상승한다. 빅셀은 이자율과 물가의 관계에 대한 리카도와 투크의 주장이 서로 배치되지 않음을 보이려고 했다. 그는 리카도와 투크가 사용하는 이자율을 화폐이자율이라고 정의하고 이와는 별개의 자연이자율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도입하였다. 자연이자율. 화폐이자율은 은행 신용에 대한 수요와 공급을 일치시키는 이자율이고, 은행 신용에 대한 자연이자율은 자본재에 대한 수요와 공급을 일치시키는 이자율이다. 자본재에 대한. 그는 두 이자율이 같아질 때 경제 내 균형이 달성된다고 보았다. 경제 내 균형. 그렇군요. 화폐량 증가로 화폐 이자율이 자연이자율을 하회하여 이 경제가 균형에서 이탈하는 상황이 발생하였다고 하자. 화폐량이 증가해요. 그래서 이 화폐 이자율이 자연이자율을 하회한대요. 그럼 뭐가 더 큰 거예요? 이게 더 큰 거죠. 자연이자율이. 그러면 균형에서 이탈하겠죠. 오케이, 이탈. 균형에서 이탈. 이 상황에서 초기에는 자본재에 대한 기업들의 투자 수요가 늘어난다. 자본재에 대한 기업들의 투자 수요가 늘어난다. 이러한 투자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자본 소비재 생산 요소들이 자본재 생산으로 이동하면서 소비재 공급이 감소하고 물가는 상승한다. 되게 인과관계가 복잡한데 이거를 하나하나 이 문장을 떼가지고 분석하면 좀 덜 헷갈리더라고요. 이렇게 이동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소비재가 감소하고 물가가 상승한다.
한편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그리고 시간이 경과했어요. 소비재 물가의 상승에 따른 기업들의 이윤 동기가 자극되어 소비재 이윤 동기가 자극되어 소비재 생산을 위한 투자 수요 역시 증가하였다. 이렇게 또 인과관계가 또 있어요. 또 되게 복잡해요. 이 과정에서 기업들의 은행 신용에 대한 수요가 확대됐다. 그렇군요. 화폐 이자율이 상승했어. 아, 그럼 같이 되는 거네. 상승해서 장기적으로 자연이자율과 일치한 수준에서 균형이 회복되었다. 빅셀은 이 두 이자율 간 괴리가 발생하는 초기 상황 및 이후의 동태적 조정 과정을 통해 이자율과 물가의 관계에 대한 리카도와 투크의 주장이 서로 양립 가능함을 보였다. 솔직히 저 이거 아직도 이해가 잘 머릿속에 잘 들어오질 않는데 일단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본재와 소비재 간 생산 요소의 이동이 빠를수록 리카도가 주장하는 물가와 이자율의 관계가 더 빨리 나타날 것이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자본재와 소비재 간 생산 요소의 이동이 빠른다는 내용이 어디에 있죠? 여기 있죠? 이 정도는 기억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런 투자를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이 균형이 무너져가지고 자본재에 대한 기업이 투자가 늘어났대요. 그러면 이제 이 생산 요소들이 자본재로 이동한대요. 그러면은 이 오케이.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확인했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확인할 건 뭐예요? 리카도가 주장하는 물가와 이자율의 관계가 뭔지 확인해야 되죠. 그리고 이것들이 더 이렇게 더 빨리 나타나는 관계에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리카도가 주장하는 이 물가와 이자율의 관계를 한번 확인하러 가봅시다. 리카도는 물가와 이자율을 뭐라고 했죠? 리카도는 물가와 이자율, 화폐량이 증가해가지고 이자율은 떨어지고 물가는 상승한대요. 그러니까 얘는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동시에. 어떤 인과관계가 아니고 그냥 상관관계예요. 동시에 일어나는 상관관계. 그러면 어디 보자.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이게 더 빨리 일어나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다시 한번 읽어봐 봅시다. 화폐량 증가로 화폐 이자율이 이렇게 하락해서 균형이 이탈해. 그럼 일단 먼저 이 물가, 아, 물가랜다. 뭐야 이거. 이자율과 물가, 이자율과 물가, 이자율, 물가. 여기 이자율 어디 있어? 이자율, 화폐 이자율이 이자율, 물가는 오른다. 맞죠? 근데 여기서 이미 이 이자율은 하락을 했죠. 화폐량 증가로 이자율이 하락을 했어요. 그럼 이제 물가가 언제 오르는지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물가 언제 올라요? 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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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여기 물가가 이때 오른대요. 근데 이 사이에 이 생산 요소들이 움직이는 게 껴있네요. 그럼 이게 더 빨리 일어나면은 이 리카도가 말하는 관계에서도 더 빨리 일어나겠죠. 왜냐하면 물가도 더 빨리 상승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맞는 거예요. 기역, 기역, 기역. 다음으로 균형에서 벗어난 화폐 이자율이 자연 이자율이 상회할 경우, 반대네. 이번엔 아까는 하회였는데 그러면 반대로 일어나겠죠. 반대. 은행이 신용 공급을 축소하여 자연 이자율을 상승시키면 두 이자율 간 균형이 회복한다. 이런 경우에 일단 첫 번째, 이게 한번 신용 공급을 축소한다고 해봅시다. 축소하면 어떻게 돼요? 축소하면, 축소 어디 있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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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신용 축소, 은행 신용 축소, 은행 신용 축소. 여기 있다. 은행 신용. 근데 이거 확대네. 은행 신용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화폐 이자율이 상승해. 그러면은 이게 자연 이자율과 일치한다고 하는 거니까 화폐 이자율이 오른 거죠. 은행 신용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면 화폐 이자율이 오른 거예요. 근데 축소하면은 화폐 이자율이 떨어지겠죠. 근데 왜 자연 이자율이 상승한다고 하죠? 이건 틀린 거죠. 게다가 더 빠르게 애초에 풀고 싶으면은 여기서 이걸 보면 돼요. 이거는 화폐 이자율은 은행 신용과 관련이 있고 자연 이자율은 자본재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이거는 두 개가 무관한 거다. 이렇게도 더 빨리 풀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아마 이건 이렇게 좀 머리가 좀 더 빨리 풀 수 있을 텐데 저는 이렇게는 못 풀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뒤지기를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 저는 이 축소에 더 꽂혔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축소에 꽂히지 않고 좀 더 이 경제 이거 글을 읽으면서 좀 더 여유가 생기신 분들은 이 은행과 신용 공급에 대해서 이걸 먼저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복잡한 거 대신에 더 단순하게 풀어야 된다 라고 좀 효율적으로 풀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거는 개인의, 여기서 바로 이제 개인의 능력 차이가 발생하고 하는 거죠. 어쨌든 은행 신용 공급과 은행 신용과 자연 이자율은 무관합니다. 무관. 무관. 다음 기역에서 3디귿. 기역에서 물가와 이자율의 관계는 초기 상황에서는 리카도의 주장에 부합하고 이후의 동태적 조정 관계에서는 투크의 주장에 부합한다라고 합니다. 그런가요? 그렇죠. 일단 초기는 맞죠. 이 기역을 통해서 초기는 맞아요. 이후에 동태적 과정 봅시다. 일단 먼저 투크가 어떤 상황이었죠? 투크는 물가가 상승해서 이자율이 상승으로 이어진대요. 근데 화폐 이자율이죠, 이거는. 근데 이 이후 시간이 경과해서 물가가 상승한대요. 물가가 상승해서 다음에 그럼 뭐가 와야 돼요? 이윤 동기 자극해야 돼요. 이윤 동기. 이윤 동기 자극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요? 투자를 위한 신용 수요를 확대해야 돼요. 투자를 위한 수요도 확대하네요. 신용 수요가 확대됐습니다. 신용 수요가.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 다음에 이자율을 상승한다고 해요. 이자율 상승. 투자 신용 확대되고 이자율 상승해요. 맞네.
부합하네요. 그러면 기역 디귿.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골랐는데 저는 아마 이거 실전에서 만나게 마주치게 되면은 아 저는 이 부분을 읽고 그냥 바로 손절을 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너무 인과관계가 복잡하기 때문에. 이 다른 분들 강의 뭐 문제 어떻게 푸는지도 확인해 봤는데 이걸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잘 아, 에휴, 모르겠어요. 저 어쨌든 어떤 분들은 이거 그냥 머리로만 인과관계 해가지고 대충 모르겠다 하고 대충만 정리하고 한 다음에 이거 문제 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확인하는 분도 계시던데 저는 그렇게는 아직까지 못하겠더라고요. 그건 뭐 제가 실력이 부족한 탓이겠죠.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걸 손절할 것 같다. 하지만 이걸 좀 잘 푸시는 분들은 이거 대충 대충 이렇게 꼼꼼하게 확인하지 않고 대충 확인한 다음에 음, 이 여기 선지를 읽고 관련된 부분을 다시 한번 읽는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대충 빨리 읽고 여기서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재빠르게 확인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다. 왜냐하면 전 이거 이 세밀하게 뒤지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이거 세밀하게 뒤지면 뭐가 항상 디테일하게 뭐가 좀 빠지더라고요. 디테일하게. 그래서 저 아직 제 이 짬밥에서는 이렇게 세밀하게 뒤지는 거는 못하고 그냥 처음부터 하나하나 하나 하는 식으로 하는 게 아직은 저한테 더 맞는 것 같아요.